안녕. 오늘 영상은 보험주 긴급점검. 이 보험주는 금리 인상의 수혜주고 또 최근 실손 의료보험 인상 관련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 이 보험주. 그리고 이 보험주들이 이 종목들도 대체적으로 이제 가치주에 속하는 저 PBR 종목이 이제 이런 종목이고, 금융주에 비해서는 이제 PER 수준은 다소 높은 그런 수준을 보이는 종목들도 몇 종목이 있고, 하지만 그 금융주와 비슷한 수준의 이 PER를 가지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이제 저평가받고 있는 그런 상태의 기업도 있는 종목이 이제 이런 보험주. 그리고 오늘 그 보험주의 특징적인 모습을 보면 먼저 메리츠 화재가 연초부터 그칠 줄 모르고 끝없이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 이 메리츠 화재로 오늘도 이제 6%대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쓴 종목. 그리고 이제 2등주가 DB 이 손해보험 6%대 상승. 그리고 이제 고점에서 약 한 10% 정도 떨어진 위치에 있는 이제 현대해상. 그리고 이제 이 밑에서 이제 거의 3등주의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들도 대체적으로 다 이제 3%대, 2%대 이런 큰 상승률을 보여줬고, 그 중에 이제 한화생명이 5%대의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이 3등주 중에서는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이고, 이 종목의 PER를 보면 3배 정도에 거래되는 수준이 이제 한화손해나 이 한화 쪽 요 두 개의 이 종목이 이제 거의 3배 수준에서 거래되는 종목이지만, PBR 수준은 이 한화생명이 이제 0.24배로 가장 낮은 그 PBR을 가지고 있고, 이 전체 상장사 중에서도 경동인베스트 외에는 이 종목이 이제 가장 낮은 PBR을 가지고 있는 종목. 하지만 이제 시총은 얘가 이제 4천억대고 4,800억, 얘는 이제 2조 8천억대의 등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이제 한화생명이고, 그래서 이 저PER, 저 PBR 종목이 이제 한화 상승률은 오늘 5%대 상승률을 보였고, 이 한화생명이 채권 보유 비중이 이제 가장 많은 보험사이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금리 하락기에는 가장 큰 피해를 보면서 하락률도 컸던 종목이 한화생명이고, 그리고 이제 흥국화재는 시총이 이제 보험주 중에 가장 낮은 2천억대의 시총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이게 이 정치인 관련주로 한번 급등한 이후로 전고점에서 이제 45%대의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이 이 흥국화재. 그리고 얘네들의 그 위치를 몇 개 종목만 한번 살펴보면, 메리츠화재가 지금 33,000원 라인대를 돌파한 이후로 연초부터 이제 가장 좋은 흐름, 그 메리츠 금융지주가 오늘 살짝 이제 조정을 받고 있고, 그동안 이제 못 올랐던 화재가 급등을 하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메리츠화재.
DB손해가 이제 거의 2등주의 모습이고, 현재 고점과는 거의 이제 근접한 위치까지 와 있는 DB. 현대해상 같은 경우도 이 배당락을 바로 이제 큰 폭으로 회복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현대해상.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이제 5월 이후에 계속 이제 추락하면서 신저가까지 이제 찍었던 종목이고, 현재는 이제 21선까지 살짝 이제 위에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 그리고 시가총액은 이 중에 이제 가장 큰 삼성, 한화손해보험의 모습이고, 한화생명도 이제 5월달 이후에 거의 뭐 그렇다 할 반등도 없이 계속 이제 지리하게 하락했던 종목이고, 현재 요 기존의 이 박스권 라인대의 하단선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